몽땅 부숴버려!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!
불을 밝힐게요.
몽땅 부숴버려!
피피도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!
불을 밝힐게요.
몽땅 부숴버려!
물러설 수 없어요.
피피도 불을 밝힐게요.
내가 앞서가겠다! 몽땅 부숴버려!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! 몽땅 부숴버려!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.
불을 밝힐게요.
몽땅 부숴버려!
물러설 수 없어요.
피피도 하나대. 불을 밝힐게요.
몽땅 부숴버려!
피피도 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! 몽땅 부숴버려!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.
피피도 하나대.
내가 앞서가겠다!
불을 밝힐게요.
몽땅 부숴버려!
물러설 수 없어요.
피피도 불을 밝힐게요.
모두 무사한가요?
피피도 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! 몽땅 부숴버려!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.
몽땅 부숴버려! 내가 앞서가겠다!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.
피피도 불을 밝힐게요.
몽땅 부숴버려! 내가 앞서가겠다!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.
피피도
몽땅 부숴버려! 내가 앞서가겠다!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! 몽땅 부숴버려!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.
불을 밝힐게요.
몽땅 부숴버려!
피피도
물러설 수 없어요.
불을 밝힐게요.
몽땅 부숴버려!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!
피피도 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!
몽땅 부숴버려!
불을 밝힐게요.
내가 앞서가겠다!
피피도 화났대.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!
몽땅 부숴버려!
시시해.